십일월 이십칠일 Light and Delight 말씀 묵상의 시간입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시기에 우리가 평안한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 하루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주님, 오늘도 주님의 긍휼을 구하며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갑니다. 우리를 그 능력의 손으로 붙잡아 주시고 주님의 큰 평화가 우리의 삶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삶의 어려움이 닥칠 때마다 끝까지 우리를 한결같이 사랑하시는 주님을 기억하게 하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것을 그 무엇보다 즐거워하며 주의 말씀 앞으로 주님의 그 은혜 가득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오늘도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사 말씀을 더 사모하고 깨닫고 순종하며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호세아서 팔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고 묵상하겠습니다. 호세아서 팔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나팔을 불어서 비상경보를 알려라. 이스라엘 백성이 나의 언약을 깨뜨리고 내가 가르쳐준 율법을 어겼으므로 적군이 독수리처럼 나 주의 집을 덮칠 것이다. 우리의 하나님, 우리 이스라엘이 주님을 압니다 하고 나에게 호소하면서도 복된 생활을 뿌리치니 적군에게 쫓길 것이다. 이스라엘이 왕들을 세웠으나 나와는 관계가 없는 일이다. 통치자들을 세웠으나 그 또한 내가 모르는 일이다. 은과 금을 녹여서 신상들을 만들어 세웠으나 마침내 망하고야 말 것이다. 사마리아 사람들아, 나는 너희의 송아지 우상을 인정하지 않는다. 그것들 때문에 나의 분노가 활활 타오른다. 너희가 언제 깨끗해지겠느냐? 이스라엘에서 우상이 나오다니. 송아지 신상은 대장장이가 만든 것일 뿐 그것은 신이 아니다. 사마리아의 신상 송아지는 산산조각이 날 것이다. 이스라엘이 바람을 심었으니 광풍을 거둘 것이다. 곡식줄기가 자라지 못하니 알곡이 생길 리 없다. 여문다고 하여도 남의 나라 사람들이 거두어 먹을 것이다. 이스라엘은 이미 먹히고 말았다. 이제 그들은 세계 만민 속에서 깨어진 그릇처럼 쓸모없이 되었다. 외로이 떠돌아다니는 들나귀처럼 아시리아로 올라가서 도와달라고 빌었다. 에브라임은 연인들에게 제 몸을 팔았다. 이스라엘이 세계 열방 사이에서 몸을 팔아서 도움을 구하였지만 이제 내가 이스라엘을 한 곳에 모아서 심판하겠다. 외국 왕들과 통치자들의 억압에 짓눌려서 이스라엘이 야위일 것이다. 에브라임이 죄를 용서받으려고 제단을 만들면 만들수록 늘어난 제단에서 더욱더 죄가 늘어난다. 수만 가지 율법을 써주었으나 자기들과는 아무런 관계도 없는 것처럼 여겼다.
희생제물을 좋아하여 짐승을 잡아서 제물로 바치지만 그들이 참으로 좋아하는 것은 먹는 고기일 따름이다. 그러니 나 주가 어찌 그들과 더불어 기뻐하겠느냐. 이제 그들의 죄악을 기억하고 그들의 허물을 벌하여서 그들을 이집트로 다시 돌려보내겠다. 이스라엘이 궁궐들을 지었지만 자기들을 지은 창조주를 잊었다. 유다 백성이 견고한 성읍들을 많이 세웠으나 내가 불을 지르겠다. 궁궐들과 성읍들이 모두 불에 탈 것이다. 오늘 호세아 팔 장 말씀을 함께 읽고 묵상합니다. 호세아 팔 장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죄에 빠져 있고 그들이 잘못된 선택을 하고 잘못된 예배를 드리고 또 잘못된 길로 가면서 계속해서 하나님을 실망시키고 있는 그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일 먼저 보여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깨뜨렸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율법이 있는데 그것을 어겼다라는 거죠. 하나님과 약속을 맺고 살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 당연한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율법을 어기고 결국 언약을 깨뜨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무엇을 말씀하시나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 하나님, 우리 이스라엘의 주님을 압니다. 주님을 안다고 말하는 겁니다. 그렇게 주님께 호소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복된 생활을 뿌리쳤다. 하나님을 아는데 복된 생활을 뿌리쳤다? 우리가 생각할 때 말이 안 되는 이야기 같은데 결국 하나님을 안다고 말하는 것이 내가 지식적으로 뭐 하나님에 대해서는 좀 알아, 알아요. 그런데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하나님과의 말, 언약을 깨뜨리고 하나님의 율법을 어긴다면 결코 그에게 복된 생활이 있을 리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라면 그의 삶 속에 복된 삶이 있습니다. 그 복된 삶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살아가고 하나님과의 언약을 맺고 살아가는 것, 하나님과 좋은 관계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바로 복된 생활을 하고 있는 거죠. 이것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가진 사람들에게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안다고 말하는 것이 단지 머리로만, 아무런 삶도 나타나지 않고 단지 머리로만 아는 것은 하나님을 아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이것이 이스라엘의 정치 속에, 통치 속에 나타나 있습니다. 왕들을 세우지만 하나님과의 관계가 전혀 없다라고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탄식하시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통치를 실현시켜, 실현시키고자 하십니다. 자기 백성에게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나타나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왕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 깊이, 더 온전히 따를 수 있어야 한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요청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왕들을 세워주시는 것입니다. 백성들이 세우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왕들을 세워주십니다. 왜냐하면 그 백성을 하나님께서 다스려야 하고 다스리시기를 원하시고 또 그 하나님의 통치가 실현될 때 참된 정의와 참된 평화와 사랑이 온 땅에 가득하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아무런 관계없는 왕들을 세워놓으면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다스리시는 그 통치가 온전히 실현되지 않게 되고 결국 그들은 신상을 만들고 우상을 만들고 하나님의 마음에 아픔을 줄 뿐이라는 것이죠. 오 절에 보면 사마리아 사람들이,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송아지 우상을 만들고 또 그 송아지 우상에 모든 것들을 의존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우상이 나왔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상이 나왔습니다. 뭐 우상은 하나님보다 더 많이 사랑하는 것이라고 정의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쓸데없는 거 만들지 말라고 하시는 거죠. 하나님의 통치를 어떻게 사람이 만든 것에다가 다 넣어놓을 수 있겠느냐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들이 우상을 만들어 놓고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기에 이 형상이 바로 하나님이, 하나님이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잖아요. 이것이 바로 우상을 섬기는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이러한 일들은 헛된 일입니다. 그래서 칠 절에 이스라엘이 바람을 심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정말 헛된 일을 했다. 그런데 이것이 결국에는 광풍을 거둘 것이다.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는 헛된 일들을 하는 이들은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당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고, 그 하나님의 심판들이 나타나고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 속에는 결국 강대국들을 의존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모습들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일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제단을 만들면 만들수록 늘어난 제단에서 더욱더 죄가 늘어난다. 아, 이 얼마나 한탄스러운 일입니까? 예배를 드리면 드릴수록 죄가 더 늘어난다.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서의 모습들을 더 가식적으로 하고 있는 거고, 진정으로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과는 멀게 사니 예배를 드리면 드릴수록, 제단을 쌓으면 쌓을수록 더 죄가 늘어날 수밖에 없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있는데 그 말씀과 전혀 관계도 없는 삶을 살고 있으니 얼마나 하나님 마음이 아프고 또 결과적으로 이스라엘은 헛된 것 속에 그렇게 빠져 있게 되는 것일까요?
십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이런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참으로 좋아하는 것은 먹는 고기일 따름이다. 제사를 드리는데, 예, 제사를 드리는데 제사를 드리는 이유는 제사의 제물을 바친 것을 먹기 위해서라고 말씀하는 거죠. 예배를 드리긴 드리는데 결국 그 안에서 주는 어떠한 뭔가 나를 배부르게 하고 나를 즐겁게 하는 그것을 위해서 예배를 드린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잊어버리고 있다는 거죠. 수많은 일들을 해도 하나님을 전혀 상관, 상관하지 않고 하나님과 관계없이 살아가고 있는 이들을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시겠다라고 강력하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묵상과 또 적용을 이렇게 정리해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언약을 깨뜨리고 어기는 일은 심판을 당하게 되는 일입니다. 그 심판을 벗어날 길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깨뜨리고 언약을 깨뜨렸다면 빨리 돌아올 수 있어야 합니다. 입으로 하나님을 안다고 말하는 것, 그것이 믿음의 전부가 아니죠. 참된 복을 받은 사람은 복된 일상을 살아갈 줄 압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참된 복의 삶을 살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상을 만드는 일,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일이고 헛된 일입니다. 다른 것들을 의존하는 일들 우리가 버려야 할 것입니다. 우상을 섬기는 나라는 결국 열방에 자신을 팔아치우는 것과 똑같습니다. 나라를 팔아치우는 것이죠. 우리에게 우상숭배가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 돌아보고 회개하고 주님 앞으로 속히 돌아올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말씀을 통해 하나님과 더욱더 친밀해져야 합니다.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항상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주님과 더 친밀해지고 주님을 기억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